네, 우리 뉴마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대표님 만나 뵙습니다.
네.
성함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고요.
에디 김이요.
에디 킴.
네.
네, 우리 여기 뉴마트 한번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우리 사장님.
어, 저희 가게는 어, 야채 과일이 많이 신선하고요. 어, 한국 grocery랑 뭐 다 찾고 싶은 것들 많이 다 있어요.
오만 grocery, 야채, 그 다음에 고기도 아주 신선하고 맛있던데.
네, 네, 네. 네네. 고기도 많이 신경 쓰고 저희 삼겹살이 특히 많이 맛있고요. 어, 갈비도 많이 맛있어요. 네.
삼겹살, 갈비.
네.
아, 그 다음에 요 생선부도 항상 fresh하던데 막 굉장히.
네, 생선부는 뭐 매주마다 어, 배달 오고 fresh한 거 쓰시고 저희 생선 부장님이 어, 오래 일하셔서 되게 어, 잘 하십니다. 어, 활어도 떠드리고 어, 네, 회 뭐 간단하게 드시고 싶으면은 매일 준비돼 있어요.
네. 아, 회까지.
네,
예, 모든 게 다 그냥 구비가 돼 있네요.
네,
네, 우리 에디킴 사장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기까지 뉴마트 에디킴 사장님이셨습니다.
네, 잘 부탁드릴게요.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최고.
네, 네.
네. 네, 뉴마트. 뉴마트의 세상에 물건이 너무너무 대단합니다. 물건이 엄청납니다. 이 fresh한 뉴마트. 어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사람들이 꾸준히 계속 줄을 이어 들어갔습니다. 네, 엄청납니다. 와우. 애플, 애플이 딱 들어오시면 사과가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과일 코너를 지나서 와, 너무너무 싱싱합니다. 이렇게 울긋불긋 파인애플, 토마토. 네, 엄청납니다. 야채 코너를 지나서 반찬 코너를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아주 매 시간 시간마다 맛있게 양 조리하신 반찬을 지금 냉장고에 우리 사모님께서 정리를 하고 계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음식 하시느라고 힘드시죠?
아, 예. <laughs>
네. 여기 딱 보시면 반찬 코너를 지나셔 엄청나죠? 지금 아침이라, 이른 아침이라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야채 코너를 딱 들어가면은 야채가 쫙 fresh한 야채가 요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농산지 야채가 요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건가물을 지나서 여기 한눈에 보이시나요? 뉴마트? 와, 규모가 아주 적당한 사이즈에 엄청나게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짜잔. 쇼핑, 이른 아침부터 쇼핑하시는 분들 엄청나고, 여기 또 맛있는 마영의 순대도 뉴마트에 오시면 먹어볼 수 있겠죠? 네, 인사만 잠깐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순대 파시는 우리 제가 좋아하는 우리 순대 사모님. 네, 지나서 와, 정말 여기는 또 냉동 코너. 네, 각종 한국 마트에 한국 물건이 잔뜩 있죠? 네, 지금 한참 여름 시즌 막바지 세일하고 있네요. 냉면, 함흥냉면, 비빔냉면, 네, 칠구구 하던 것을 사구구에 판매하고 있고요. 야, 각종 칼국수, 소면 모두 sale price, 매니저 price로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아침에 오니까 사, 여기 손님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네, 냉동고를 지나 냉장고를 지나 어디로 갈까요? 네, 계속 끊임없이 물건이 진열돼 있고 각종 음료, 네, 냉장고가 꽉 채워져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정리도 어쩌면 이렇게 예쁘게 잘 하셨을까요? 네, 요렇게 요렇게 딱 지나서 가다 보면 아, 손만두 코너. 네, 김치 손만두, 샘표, 오구구, 고추, 잡채, 오구구. 네, 물건 price도 정말 괜찮네요. 그죠?